안녕. 뭐야? 여기 가면 안 돼. 일로 와. 귀여워. 달록이 어딨어? 여기 있네. 털 많이 날리네. 안 물을 거야? 이렇게 물어봐. 뭐네? 도망가. 과일 없나? 이제 이 녀석도 가면 안 돼. 안 돼요. 내려가. 가라니까. 뭐야? 응? 너 왜 계속 올라? 아. 내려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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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요 녀석. 너 왜 계속 어깨 올라왔다. 카메라 올라왔다. 뭐해 갑자기? 갑자기 춤춘다고? 응. 항당. 한 명 또 이쪽에 있나? 여기 있다. 응? 이상한 말.